일섬 일 리조트, private한 곳에서 에메랄드빛 바다와 함께하는 팜투어 몰디브 신혼여행 단독 기획전 특별 혜택을 알려드립니다. 몰디브는 인도양에 있는 섬으로 부서질 듯 부드러운 하얀 모래와 따뜻하고 청명한 에메랄드빛 바다, 야자수가 드리워진 해변의 천국입니다. 몰디브의 매력 포인트. 하나, 일섬 일 리조트, private한 최고의 허니문 지역. 둘, 에메랄드빛 바다, 새하얀 모래사장이 아름다운 휴양지. 셋, 뛰어난 수중 환경, 거북이, baby shark 등 다양한 해양 생물과 함께 즐기는 바다. 넷, 끝없이 펼쳐진 에메랄드빛 바다 위에서 경험하는 석양과 ocean view. 다섯, activity부터 휴양까지 다양한 즐길거리. 여섯, 수상비행기로 영화의 한 장면처럼 떠나는 특별한 경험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팜투어만의 단독 프로모션. 최근 수상비행기로 떠나는 곳 중 가성비로 인기 급상 중인 곳이죠. 레디슨 블루. 오버워터 풀빌라 라군에서 오버워터 풀빌라 선라이즈로, 오버워터 풀빌라 선라이즈에서 오버워터 풀빌라 선셋으로 룸 업그레이드 특전을 제공하고 사 박 이상 투숙 시 까나페와 함께 목테일 일 회, 하트 장식 케이크, 와인 한 병 등 여섯 가지 혜택이 제공되며 오 박 이상 투숙 시 스파부터 daily 무제한 아이스크림, 과일 바구니 및 sparkling 와인 한 병 등 일곱 가지 혜택이 모두 제공됩니다. 수상 비행기로 떠나는 몰디브 베스트 쓰리에 항상 이름이 올라가는 아웃리거 마푸시바루입니다. 사 박 이상 투숙 시 Dine Around 에이아이 업그레이드, 데판야키 석식 일 회, 커플 백 달러 credit, sunset 크루즈 일 회 등 최대 이백만 원 상당의 허니문 특별 혜택이 제공됩니다. 국내선과 스피드보트뿐만 아니라 수상 비행기로도 떠날 수 있는 몰디브 베스트 코라코라입니다. 코라코라는 더욱 특별한 특전이 제공됩니다. 사 박 이상 투숙 시 백이십 달러 상당의 수상 비행기 탑승으로 이동수단 업그레이드뿐만 아니라 사십오 분 스파 트리트먼트 일 회, sunset 크루즈 일 회, 로맨틱 허니문 특별 혜택을 제공합니다. 그뿐만이 아니죠. 수상 비행기 대신 국내선과 스피드보트를 이용을 희망하신다면 체크아웃 후 백이십 달러 상당의 점심 유료 패키지를 제공합니다. 팜투어 신혼여행 박람회에서는 허니문 전문가의 일 대일 맞춤 상담과 풍성한 혜택을 즉시 받을 수 있습니다.